네, 반갑습니다. 주미다 정배 인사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금요일장 이어가지고 NBT 볼 겁니다. NBT 오늘 한 8% 가까이 눌림 나왔죠. 영상 보신 분들, 꼬롬꼬롬한 냄새 맡으신 분들은 다 오늘 장중에 일부라도 매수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NBT 같은 경우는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설명드렸다시피 매각이 예정이 되어 있으나 매각 인수자하고 협의가 불발이 되면서 스테이블 코인 신사업에 진출을 한다. 그리고 이 NBT가 갖고 있는 유형 자산 빌딩을 매각을 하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에 진심으로 이 회사가 신사업으로 진출을 하려고 한다. 왜냐면은 이 빌딩 자체가 지금 서울 서초구에 있고 지금 강남은 뭐 부동산 가격 난리 났지 않습니까? 들고만 있으면은 돈이 될 이 건물일 건데 이거를 매각을 하면서 신사업에 진출한다. 그 정도로 단순히 지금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부각받은 MOU 수준, MOU 그리고 뭐 원화 상표 등록 요런 걸로 급등하는 걸로 종목들하고는 결이 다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은 조금 의미 있는 공시가 나왔는데 부동산 매각한다는 거에 대해서 계약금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이 회사 자체가 부동산을 매각을 하면서 신사업 진출을 약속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진행을 하겠죠. 그래서 뉴스가 나온 걸 한 번 더 보니까 NBT가 357억 부동산 매각한 자금으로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매입에 나선다. 왜냐면은 본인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하려고 하면 이 본인들이 갖고 있는 그 기반 자금 그리고 매입을 해가지고 유동성 확보의 준비금 프로그램을 진행을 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NBT가 단순히 하루짜리 급등을 위해서 뉴스를 날린 게 아닌 정말로 부동산을 매각하고 실제로 그 자금으로 USDC 매입을 해가지고 지급 준비 프로그램도 준비를 하고 정말로 이 뉴스를 보면은 글로벌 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 보면은 주요 전략 파트너사와 협력, 글로벌 확장을 위한 공격적인 행보를 이어갈 계획이다. 이 NBT가 주요 협약을 하고 있는 곳이 이제 네이버입니다. 네이버. 그래서 이 네이버 같은 경우도 뭐 지금 최근에 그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 가지고 그리고 AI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주가가 많이 올랐죠. 그래서 이게 네이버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뭐 카카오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600억밖에 되지 않은 종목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테마가 시장에 불어닥치고 단기 조정이 왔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USDC를 매입을 하고 하면은 이 종목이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. 그래서 앞전에 기존 대장주도 있겠지만은 바닥에서 시작하는 대장주로는 NBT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실질적으로 지금 코스닥 시장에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라고 뽑히는 종목에서 정말로 자기 그 회사 자체에서 자산까지 매각을 하면서 USDC 준비금까지 준비를 하면서 하는 회사는 지금 시장에서 NBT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NBT라는 종목 오늘 조정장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보유하고 계신 분들 NBT 충분히 기대해봐도 될 종목이니까 기대를 한번 해보시고요. 신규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도 지금 거래량 한번 터트려 놓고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한 4,000원 이하 가격에서는 부담 없이 지금 손익비 따져보면은 바닥까지 다시 빠진다 하더라도 10%폭 됩니까? 한 10%, 한 15% 되겠네요. 빠지면 15%, 먹으면 100%, 손익비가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, 그리고 재료 세팅이 다 된 종목이기 때문에 NBT 꼭 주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주미다에서는 이렇게 녹화 영상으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주목해봐야 될 종목들도 찝어드리지만은 저희 주미다 가족방이 있습니다. 영상 더보기란 누르셔가지고 저희 가족방 입장하셔가지고 당일 단타 종목도 함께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